직접 심고, 직접 기르고, 직접 수확해서,
They say love is free, but it's more than you can see.
직접 포장하여,
It's a song, it's a melody.
직접 전해드리는 일까지. 이 모든 것을 직접 하는 이유는 우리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완전함을 전합니다. 포프리.
네.
소피님이 고민 사연 실시간으로 보내주셨어요.
자, 승재 씨 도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유, 아, 한번 가, 한번 가.
우와! 대박이다! 아, 한 번만 해보자, 한 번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실시간 사연입니다. 아, 아, 스무 살도 넘게 차이 나는 회사 상사한테 처음에 삼만 원. 왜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내용이 너무 황당해서.
어, 너 그게, 그게 금액 때문에 웃은 거야.
아, 아, 나보다 더 빨리 읽고 가신 거예요?
예.
아, 신기하다.
와.
아, 처음에 삼만 원, 지난 월요일엔 오만 원 뜯겼어요. 전 뜯겼다고 느끼지는, 지네요. 저도 예전에 돈 빌려달라, 돈 빌려달라는 거 잘 거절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음, 맞아.
계속 봐야 하다, 하다 보니까요.
네네.
음.
아, 백만 원 넘은, 아이고, 아이고, 움직이지 마세요. 잠깐만. 아, 예. 너무 자꾸 움직이니까.
아니 올려드려야
어, 어, 어.
어, 올려드린 거야.
읽잖아요. 예.
아예 백만 원 넘는 금액이면 당연 거절할 텐데 어찌합니까? 단둘이 있으면 마음 불편해요. 아,
어, 잘했다,
어, 잘했어, 잘했다.
잘 읽었어요.
잘했다!
우리 승재 잘 읽었어.
와.
잘했군, 잘했군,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아, 이거 정도야 뭐 다섯 줄 정도.
승재 어린이 잘했어요.
네.
네네. 그 작가분한테 프롬프터 올린다고 짜증을 내면 돼요?
어.
그걸 올려야
어,
움직이지 말래,
다음 줄을
아, 이게,
신개념이다.
움직이지 말래.
보는데.
아니 왜냐면 이게 제가 그 줄을 보고 읽는데 계속 이게 움직이니까 헷갈리더라고요.
어.
아, 웃긴다.
어.
아니, 그 너무 황당하잖아요. 스무 살 넘는 직장 상사가 삼만 원 삥 뜯고 오만 원 삥 뜯고.
너무 웃기다.
아, 너무한다 진짜.
근데 백만 원이면 큰 돈 안 꾸잖아. 이게 진짜
예.
음.
상습범인 게 백 원만 백 원만 이렇게 해서 막 이십만 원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 이렇게 해서.
소피님이 원래 더 빌려달라고 하셨는데 그냥 현금 드렸고요. 돈 없다고 했었어요.
아.
그래서 금액이 그렇게 작은 거예요.
아.
아, 한 몇십 빌려달라고 그랬었구나.
아.
그런가 보다.
잘하셨어요. 예, 내가 그냥 왜 안 빌려주면 직장 사니까 찝찝하고
뭐, 아무.
예.
또 빌려주기에는 그 돈 선뜻 어, 너무 큰 돈이다
음.
크고.
싶을 땐 그냥 어, 수중에 지금 오만 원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그냥 뜯기는 게 마음은 편하죠. 이거 받을 수 없는 돈이라 생각하셔야지.
응, 응.
네.
근데 이렇게 조그만 거 빌리는 사람 안 갚는 습관도 있잖아요.
야, 진짜 안 갚지.
안 갔지.
맞아.
안 갚으려 하는
음, 이런 사람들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거지. 예.
안 갚지.
제일 싫어.
아, 선배 중에 막
진짜 쪼잔하다.
만 원.
만 원짜리 하나 줘봐 이런 거. 야, 대리비한테 약간 만 원짜리 하나 줘봐 이런
어.
내일 줄게, 내일 줄게.
사람들. 어.
맞아.
그러니까 꾼일 수 있는 거죠.
아, 그럼 습관이 된 거예요. 승재 씨 말대로 습관이 된 거예요.
예, 예.
꾸는 게. 야, 삼십만 원만 줘봐.
대리비.
내일 줄게. 이러면서 삼십 없는데요? 얼마 있어 그러면?
나 옛날에 같이 밥 먹는 친구 중에 꼭 그 발레 파킹비 안
있는 거 다 줘봐. 이러잖아.
네.
내는 애 있어. 그러니까 삼천 원 이렇잖아요, 발레
있어요.
있어,
그래, 발레
파킹비.
현금 있어? 이러면서.
너,
애매해.
어.
어, 나 지금 천 원짜리 없는데 너 만 원
몇시 전에도.
어, 맞아요.
있어? 그럼 당연히 이거 삼천 원 가지고 친구 사이에 뭐 그걸
그치.
네.
야, 니 돈 내 이래요. 그러니까 그게 십 년이야.
와.
발레 파킹비가 십 년이야.
오, 세다.
얼마.
많이 빌렸다, 많이 빌렸어.
오.
차를 한 대 살 정도다, 이제.
안 내. 어, 안 내요. 그러니까 나만 그걸 느낀 줄 알았는데 다 알아.
야.
그냥 발레 파킹비 안 내는 거.
어, 그런 애들 보면 차도 좋아.
와.
맞아.
맞아, 맞아.
차 좋아요. 차 저보다 훨씬 좋아요.
차 좋잖아. 거봐, 차 좋다니까.
네.
돈 잘 모아.
그리고
맞아.
어, 왜 그래?
네.
밥값 내는 것도 이렇게 서로 얼마씩 회비를 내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꼭 나머지 낼 때까지 기다려요. 그럼 예를 들어 이만 오천 원씩 낼 때 삼만 원씩 내는 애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오천 원씩 싸요.
어, 어, 있지.
그럼 나중에 비는 돈이 한 칠천 원이야. 그럼 자기가 그것만 내고. <laughs>
와.
꼭 그런 애들이, 꼭 그런 애들이 자기의 단체방에 카톡을 자기한테 입금하라 그래요.
오, 오, 치밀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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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그거는 이제 못하게 했어요.
아, 아.
처음에 그렇게 되다가
너무
어?
어.
나중엔 거의 손절각으로 갔는데 그 돈이 없는 애도 아니고 꾸준히 잘 버는
진짜 그런 사람 있어.
왜 참.
애인데 어, 그냥 남의 돈을 쓰는 게 너무 습관이 된 거예요.
대박이다. 음.
어, 자기 돈을 못 쓰고 남의 돈을 쓰는 게 습관이 된 거예요.
습관인 것 같아.
와.
어, 소피님이 지금 또 연락 주셨는데 사실 월급이 차압되었대요. 그분이 통장 차압돼서 카드를 못 쓴다고 하던데요.
음.
라는데 어
야, 그걸 이십 년,
이유도 많네.
핑계 아니야?
이십 년 연하의 <laughs> 후배에게 그거를 얘기를 한다고?
<laughs>
이게
진짜로.
어, 없어 보인다.
사실이어도 믿고 싶지 않고요.
아, 그럼요.
예, 거의 뻥일 겁니다.
어. 응.
소피님.
네.
그럼.
소피님 너무 착해서 그래요.
다 있어도.
맞아.
앞으로 야 소피야 삼만 원만 줘라. 그러면 아, 안 돼요. 없어요. 거절하세요. 연습해.
맞아요.
거울 보고 연습해.
차라리 니, 아, 니란다. 소피님께서 선배한테 뭐, 돈 못 받았잖아.
음.
어.
어.
그러니까, 어, 언니, 언니, 삼만 원 주세요. 지금 차비가 없어. 이러는데 이렇게 차 좀 받는 게 어때?
해야 돼.
좀 차, 어, 역으로.
아, 역으로? 어.
자꾸 달라고 해야 돼.
어.
맞아.
아, 못 받더라도.
그렇죠.
음.
뭐 계속 이거는 진짜 연습 아니고는 힘들더라고요.
맞아.
이게 그냥 내 안에 딱 뭔가 세팅돼 있어야 돼.
거절이.
안 그러면은 바로 반사신경이 약간 쩔뚝하는 사이에 뺏겨요.
맞아.
<laughs> 에? 하는 사이에 두두두두두 뺏겨. 그러니까 연습을 해가지고 본능적으로 튀어나가게 만들어야 돼요.
맞아.
진짜 희한하게도.
저는 돈 벌어서 부자 되면 거절 학원 차릴 거거든요. 진짜로.
어.
와.
거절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진짜 많아.
사연 읽다 보면요.
거절하고.
오겠다.
거절을 너무 못해 사람들이. 생각보다.
착해.
어, 다 착해.
응.
수강생으로 들어가야 돼, 나는.
어, 나도, 나도 들어가야 돼.
<laughs> 우리 다 들어가야 돼.
나 약간 싹퉁머리 없잖아. 난 바로 잘 가르칠 수 있어. 거절하는 법.
약간 아니죠.
십 년?
아니래.
약간이라니요. <laughs> 예.
약간이 아니래.
나는 진짜 십 년을 연습했어. 거절하는 걸. 어, 진짜로.
와.
일부러 연습했어.
잘해,
야, 바로, 바로,
근데 되게
거절 잘해.
바로 돈 받고.
그런 거를 상대방 마음 안 다치게 오히려 탁 선배님은 딱 말씀하시는 것 같아.
아니 차라리
돌려 말하지 않고.
어.
어.
문 앞에서 상처가 약간 나더라도
네.
응.
닫아주는 게 좋죠.
맞아.
예. 그 안 닫고 서로 그냥 막 민둥민둥 하다가
네.
서로 불편해.
진짜 막 만신창이 되는 것보다는 그냥 문 앞에 살짝 스친 정도의 까진 상처만 나더라도 정리해주는 게
맞아. 오히려, 음.
응.
좋지.
네.
제일 첫 단계는 어떡하냐, 어떡하냐. 아우, 어떡하냐. 나 돈이 없어. 미안하다. 이런 거야.
어, 일 단계.
어떡하냐를 시작하는 거야. 아, 어떡하지?
어, 어떡하냐.
지갑을 안 갖고 왔네. 미안해요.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어떡하냐.
아, 어, 아 어떡하죠? 엄마.
어떡하냐. 일이 있어서 못 왔다.
어, 이런.
그거처럼.
야!
어, 어, 어떡하냐.
응용했네! 아유, 수고!
야, 이래서.
그, 청춘 엄마야.
야, 김영희, 야.
아, 기끝! 김영희!
와!
아, 진짜.
와!
선배님, 하나 말씀드릴게요.
아!
영희 결혼식에 왜 팔백 명이 온지 아십니까?
어! 어!
이것 때문입니다. 네.
아, 나 영희 잘 모르,
선희 선배 잘 오셨어요. 예.
아!
나 영희 잘 모르잖아.
어!
아, 이번에 정확히 알았네.
아이, 웃기려고 하는 거죠.
아!
영희야, 일단 내가, 일단
아, 너무 웃겨.
어떡하냐?
남편분이랑 술을 한번 살게, 내가. 미안하다, 야.
아!
아, 정말.
그래, 오케이.
어떡하냐.
어, 이주자!
아, 어떻게 하죠?
그럼 됐다.
야, 이거 몇 년짜리다, 야.
그럼 됐다.
어떻게 하죠? 영희가 술 안 마시는데.
야, 어떡하냐.
어! 어떡하냐?
아, 진짜.
어떻게 하냐? 영희가 술 안 마시는데.
야, 어떡하다 여기까지 왔냐.
아!
야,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야, 자, 거절 학원은 망했습니다, 여러분.
어, 원장님.
아, 학원은 못 차리게 됐어요. 아, 사정이 있어가지고 학원을 못 차리게 됐거든요, 여러분.
아,
어떡하냐?
네.
그러니.
알아서 좀 거절하시고요. 네.
아, 어,
네, 누구 때문에 제가 학원을 못 차리게 됐어요, 여러분.
아,
그러니까 알아서 좀 거절들 하세요.
아, 진짜 웃긴다.
아,
아니면 꺼주든가 그냥.
아,
아, 웃기다.
아, 양세희 씨가 현금 없다 하세요. 습관인 것처럼
어,
맞아.
그러는데, 예, 이거 소피님은 연습하셔야 돼요.
네.
무조건. 예, 진짜로 되게 상냥하게.
그러게.
어, 어떡하지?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지갑을 안 갖고 왔는데. 뭐, 아, 오늘 지갑을 두고 왔는데. 아마 그분 성실하게 들이댈 거예요. 계속. 꺼달라고.
이런 분들은 착해서 거짓말도 못해.
음.
맞아.
그리고 그 선수들은요, 나 돈 좀 꿔줄 수 이렇게 안 한다니까.
그 연습해야 돼요. 응.
야, 너 얼마 있냐? 부터 물어봐.
맞아.
오.
어, 그러면
맞아.
탁 걸리게.
그리고 나를 보지도 않는다?
맞아.
그게 이게 휴대폰을 보면서 너 오백 있니?
무심하게.
어? 갑자기 어, 내일 저녁쯤에 줄 테니까 오백 좀 싸줄래?
예?
근데 지금 여기 아 이거 보내기로 했는데 지금 이게 꼬여가지고 전산이 안 되네.
그래.
뭐 이거 이거에 신경 쓰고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
되게
맞아.
내가 마음만 먹으면 오천도 보낼 수 있다는 그 에너지로.
오백 어, 싫다.
맞아, 맞아, 맞아.
말고. 착한 분들은요, 아, 근데 그분 딱하다 그러는데 제가 못 꿔주면 그분 고생하잖아요. 아니에요. 그 사람 딴 데서 또 꾸면 돼.
어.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그 연습해야겠다.
네.
맞아.
연습해야겠다. 한 두세 가지 케이스로 이렇게 길지 않게 또 발연기 들켜요.
응.
그러니까 이렇게 딱 깔끔하게 어떡하죠? 요런 걸로 연습을 해두세요. 상처가 약간 나더라도
네.
응.
닫아주는 게 좋죠.
맞아.
예. 그 안 닫고 서로 그냥 막 민둥민둥 하다가
네.
서로 불편해.
진짜 막 만신창이 되는 것보다는 그냥 문 앞에 살짝 스친 정도의 까진 상처만 나더라도 정리해주는 게
맞아. 오히려, 음.
응.
좋지.